자, 광경님 아무 카드 한 장이나 뽑아주십시오. 자, 이거요. 네, 이거 잘 기억해주세요. 저는 안 보겠습니다. 잘 기억해주세요. 다음에 이 카드를 위에다 올리고요. 뭐 이것도 잘 섞어주겠습니다. 다음에 제가 한번 뽑아볼게요. 아, 벌써 찾았네요. 네, 쉽, 쉽네요. 쉬워요. 쉬워요, 쉬워요. 확실한 건 아닌데 아마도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요, 카드가 조금 떡대기 됐네요. 저 관객님이 뽑으신 카드가 이거 맞죠? 아, 아니라고요? 그러면 우선은 그 카드를 뽑아보겠습니다. 팔 클로버였죠? 팔 클로버 뽑고 놓겠습니다. 그래요. 이, 이 마술은 조금 힘, 힘, 힘든 거니까 틀릴 수도 있습니다. 네, 틀릴 수도 있죠. 틀려도 좀 봐주세요. 아, 팔 클로버였습니다. 팔 클로버. 근데 요, 요, 요따가 마법을 주면은 관객님이 뽑으신 카드로 바뀌어 있을 겁니다. 제가 이걸 못해요. 이게 왜 안 될지 모르겠는데 이게 안 돼. 이게 대충 뭐 따라해 볼게요. 어, 이, 이것도 안 돌려져요. 자, 광님이 뽑으신 카드로 마법을 주면은 뽑으신 카드로 바뀌어 있는 마술입니다. 뽑, 뽑으신 카드로 바뀌어 있는 마술입니다. 자, 이제 해법 보시죠. 자, 해법은 간단합니다. 우선은 아, 우선은 인, 인사부터 해야죠. 안녕하세요, 아키텍처입니다. 네, 촬영 장소가 바뀌었죠. 옛날에 찍던 곳이에요. 자, 그러면 우선 제일 위에 카드를 기억해주세요. 이 스페이드죠. 제일 위에 카드를 기억해준 다음에 이제 마, 마술하는 겁니다. 위에 카드 말고 위에 카드를 제외한 모든 카드는 뽑아도 됩니다. 이거는 지금 연출하는 거니까 제가 볼게요. 자, 칠 클로버죠? 위에 올려주세요. 이게 섞을 때가 중요합니다. 섞을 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느 정도만 드러낸 다음에 요 카드로만 계속 섞, 섞어주세요. 아이고, 밑에 거는 건드리지 말고 이 카드로만 계속 섞어주세요. 이 위에 카드로만. 그러면은 아래 카드는 안 섞이고 이 위에 것만 계속 섞이겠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관객을 보여주지 말면서 아, 아까 했던 이, 이 스페이드를 찾아줍니다. 아, 지금은 섞였네요. 지금 섞여서 다시 하겠습니다. 자, 육 카드죠? 자, 뽑겠습니다. 아, 아무거나. 자, K, 다이아. 섞는 장면 보시죠.
이렇게 위에 것만 계속 섞어줍니다. 네, 뭐 조금만 떼서 아래에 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럼 이제 또 육하트를 찾아줍시다. 육하트 나왔죠? K 다이아랑 붙어있죠? 이때 육, 육하트가 나오면은 육하트를 제일 아, 아래에 오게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보여주면은 이제 두 카드가 겹쳐있죠? 이게 바로 아, 아래 거가 관객이 뽑은 카드입니다. 이렇게 보여주세요. 보여주고 아니라고 하, 하면은 이렇게 잡고 딱 이렇게 잡아주면서 이거를 내려줍니다. 이 세 개 손가락 이 육하트를 내려줄 겁니다. 그럼 잘 보세요. 하면서 이거를 내리면서 이 두 번째 거를 육하트를 뽑는 것처럼 한 다음에 이건 사, 사실 손으로 내리고 이거를 뽑아서 놔줍니다. 아이, 아, 지금은 두 장이 한, 한꺼번에 내려갔는데 이건 떡대기면 안 돼요. 왜냐면 이게 두 장이 한꺼번에 내, 이게 한꺼번에 내려가면은 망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떡대기를 좀 풀어주고 이렇게 문질러서 내리고 이 K 하트를 뽑아서 놔줍니다. 뭔가 마법을 주는 것처럼 한 다음에 이렇게 보여주면 되죠. 네, 이런 마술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아키텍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시다. 어, 안 되네.